이십일 대 총선 승리의 선봉장 기호 삼 번 윤영석. 윤영석이 이십일 대 총선 승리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문재인, 노무현, 경남, 양산, 김해. 윤영석을 떨어뜨리려 문재인이 직접 마이크를 잡았지만 윤영석은 친노 친문 핵심을 십구 대 이십 대 연속 꺾었습니다. 윤영석은 민주당을 이깁니다. 문재인을 이깁니다. 문재인은 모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을 불태워 전멸시키겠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 뿌리부터 썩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문재인 정권 반드시 끝장내야 합니다. 윤영석은 이길 수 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승리의 선봉장 기호 삼 번 윤영석.
존경하는 그리고 사랑하는 부산, 경남, 울산, 제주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 기호 삼 번 윤영석 여러분께 뜨거운 가슴으로 인사 올립니다. 저 윤영석은 경남 양산에서 태어나서 이곳 부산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후 행정고시 합격해서 이십 년은 공직생활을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에서 남북관계와 국제관계를 연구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국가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일념으로 십구 대 총선 경남 양산에 출마했을 때 양산에 있던 문재인이 직접 저희 윤영석을 낙선시키기 위해서 마이크를 들고 선거운동을 했지만 저 윤영석은 십 대, 이십 대 당당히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을 적폐 세력으로 몰아 견인시키려고 합니다. 자유한국당의 위기는 바로 대한민국의 위기입니다. 저 윤영석 자유한국당이 어려울 때마다 수석대변인, 경남도당위원장, 당대표 비서실장, 원내대변인을 맡아서 위기 극복에 앞장서왔습니다. 저 윤영석 자유한국당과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비장한 각오로 최고위원회에 출마했습니다. 지금 좌파들은 민주주의를 파괴한 김경수 경남지사 판결에 하고 있습니다. 김경수 석방 결코 안 됩니다. 오히려 차가운 감옥에 갇혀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하루빨리 석방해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김경수의 댓글 조작을 알고 있었는지 여부도 반드시 밝혀서 철저히 밝혀내고 문재인 정부 끝장을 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다. 문재인 대통령, 당신의 아들 문다혜 어디 있습니까? 태국에는 왜 갔습니까? 도망을 간 겁니까? 이민을 간 겁니까? 손혜원, 선영기호, 안희정, 이재명, 자유한국당이었다면 좌파들은 벌써 촛불을 들고 그리로 나와서 난리법석을 피웠을 것입니다. 이게 정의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문재인은 정의가 아니고 불의입니다. 추악한 부정입니다, 여러분. 불경 피케이 아들 저 윤영석, 문재인 정권의 추악한 불의와 부정에 맞서는 정의로운 보수의 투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 내년 이십일 대 총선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지도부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우리가 왜 분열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여러분. 저 윤영석이 화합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자유한국당 개혁해야 합니다. 세대교체해야 됩니다. 이공삼공 사공의 폭넓은 진출로 우리 자유한국당 변화해야 합니다. 그 변화의 성공에 윤영석이 앞장서겠습니다. 저 윤영석은 자유한국당의 당당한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대한민국의 승리를 위해, 자유한국당의 승리를 위해, 보수의 승리를 위해 기호 삼 번 윤영석, 대한민국과 자유한국당의 승리로 당원 동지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